안녕하세요. 김치 담느라 바빠서 오늘은 정신없이 있는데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니까 어우, 하늘에 구름이 너무 예뻐요. 오래간만에 저렇게 예쁜 구름이 보여서 또 우다닥 카메라를 잡았습니다. 예뻐요 다. 단풍은 다 떨어지고 없어요. 쓸쓸하게 단풍도 다 떨어지고 들녘은 어느새 다 벼를 베어버리고 그냥 벌판이에요. 저기는 햇살이 있어서 환해요. 구름도 너무 예쁘고 성난 구름도 있고 예쁜 구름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단풍이 들어버렸어요. 아우, 바람은 엄청 불어요. 이렇게 바람 부는 게 안 잡히나? 어쨌든 오래간만에 하늘의 구름을 볼 수 있어서 또 영상을 켜봤답니다. 이렇게 한가하게 차들은 왔다 갔다 하고, 아이고, 오늘은 고속도로에 차가 제법 있어요. 요즘은 차가 제법 있더라고요. 한가하게 없었는데 요 근래에는 부쩍 차가 늘었어요. 요런 곳이랍니다. 여기는 다 논이었었는데 추수가 다 끝나고 이렇게 볏단 하얀 거는 속에 벼가 들어가 있대요. 벼가 아니라 집이 저거 겨울에 소들 양식이래요. 저 무게가 엄청나게 무겁대요. 여기 다 뭔가 이게 뭐래요?
논이었었는데 논이 이렇게 하얀 게 뭐가 있나 모르겠어요, 뭔지. 여긴 저기는 상당산성이에요. 상당산성. 여기는 MBC 방송국 기지국이 있는데 구름이 여기 뒤쪽으로 비춰야 되겠다. 이렇게 길에 구름이 있답니다. 눈이 금방 내릴 것 같은 날씨예요. 이렇게 아이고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